아, 오늘 읽은 책은 나는 꼬마 고래야. 나는 꼬마 고래. 나는 꼬마 고래예요. 카리브해의 따뜻한 바다에서 태어났죠. 나는 열 달 동안 엄마 뱃속에 있다가 어느 날 밖으로 쑥 나왔어요. 우와, 이거 봐. 엄청 크다, 그치?
응.
내가 태어나자마자 엄마와 엄마 친구는 나를 물 위로 밀어 올려서 숨을 쉬게 해줬어요. 고래는 물고기가 아니라서 물속에서는 숨을 쉴 수가 없거든요. 배가 고프면 나는 엄마 젖을 먹어요. 엄마 젖은 맛도 좋고 영양분도 많답니다. 나는 젖을 아주 아주 많이 먹고 쑥쑥쑥쑥 자라나요. 이제 나는 제법 자라서 혼자 바다, 바닷속 물풀 사이를 돌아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바다에는 아름다운 물고기들과 분홍색 산호, 그 밖에 많은 바닷속 생물들이 살아요. 어? 누가 이거 뭐지? 이거 뭐야?
물고기.
물고기네. 어? 여기 뭐지?
꽃게.
꽃게가 있네. 우와, 룩이 대단하다. 우와.
울어.
헉?
엄마 울었지.
오, 무서운 것도 있어.
이빨 있지, 이빨.
오, 이빨도 있네. 위험한 상어나 무서운 범고래를 만나면 나는 얼른 엄마께, 엄마한테 헤엄쳐 가요. 엄마 곁에 있으면 아무도 감히 덤비지 못하거든요.
똑같이 이빨.
어, 똑같이 이빨이 있어?
응.
오, 무서운 상어인가? 어? 범고래인가? 잠깐, 다음 볼까? 우와, 나는 태어난 지 겨우 몇 개월 되지 않아서, 어.
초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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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에 고래야.
아, 그렇구나. 겨우 몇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몸은 여러분보다도 훨씬 크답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도 엄마 등에 업혀서 낮잠을 자요. 여기에서라면 안심하고 푹 잘 수가 있어요. 와, 좋겠다. 루기도 아빠랑 같이 낮잠 자지요.
응.
이제 곧 여름이에요. 아, 더운 여름이 와요. 우리가 북쪽으로 헤엄쳐 갈 때가 되었어요. 북쪽으로. 우리는 아주 아주 멀리 떨어진 그린란드라는 곳으로 떼를 지어 헤엄쳐 간답니다. 여기 물 위에는 커다란 빙산이 둥둥 떠 있어요. 이거 봐. 얼음이지, 루가. 얼음.
얼음.
얼음이지. 빙산이야, 빙산.
비단.
어, 빙산이야. 이거는 뭐야?
캐캐캐.
짹짹새야. 머리 위로는 갈매기들이 끼룩끼룩끼룩 나타, 다, 날아다니고 있어요. 갈매기가 어떻게 난다고?
야야야야. 아.
끼룩끼룩끼룩 난대.
띠용띠용 나는데.
음, 물속에는 작은 크릴새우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어요.
아빠
우리 같은 종류의 고래한테는 이빨이 없어요. 대신 우리 입속에는 채처럼 먹이를 길러주는 수염이 있답니다. 그 수염이 우리가 바닷물을 뱉어낼 때 새우나 작은 물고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주죠. 나는 바닷속에 있다가 물 위로 떠오를 때 분수처럼 물을 뿜어내요. 이거 봐, 루가. 분수처럼 물이 나와. 빨리 봐봐. 와, 이거 봐. 고래가 바다 물 밖으로 나올 때 이렇게 분수처럼 물이 나온대.
물?
어, 물이 막 나오지?
응.
와, 엄청 신기하다. 그치?
응.
그리고 나서 숨을 깊이 들여 마셔요. 배를 채우기 위해 다시 잠수할 준비를 하는 거예요. 크릴새우 먹으러 가야지. 우와, 이거 뭐 하는 거야? 우리 고래들은 점프?
투.
점프하고 있지, 고래가. 고래들은 몸집이 커도 잘 놀아요. 높이 뛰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지요. 있는 힘껏 뛰어올랐다가 엄청나게 큰 물소리를 내며 다시 물속으로 전부덩 떨어지는 거예요. 우와, 이건 뭐야, 루가?
곰.
곰 아니고 고래 꼬리. 배가 옆으로 지나가도 나는 무섭지 않아요.
고양이.
이제 사람들은 고래를 잡지 않거든요. 여러분과 나는 영영 못 만날지도 몰라요. 그래도 여러분은 내 친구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나는 꼬마 고래.
이것도, 이것도.
안녕. 인사 안녕.
안녕.
나중에 또 만나.
나중에 또 만나.
음.
이거.